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리통계학에서 1장 파이썬 알아보기 부분 강의를 하게 된 이현지라고 합니다. 저는 나이스 DNR이라는 회사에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 다음에 reporting하는 쪽 업무를 맡고 있고요. 이번에 원리통계학 파이썬 강의 기초 부분을 맡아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강의는 파이썬을 처음 하시는 분들을 타깃으로 강의가 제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기본적인 내용들을 위주로 다룰 거고요. 화려한 문법을 사용해서 코드를 짜기보다는 통계 분석이라는 목적에 맞춰서 교재에 나와 있는 예제 문제나 아니면 연습 문제를 풀이하는 형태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자, 먼저 우선 파이썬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게요. 파이썬은 첫 번째, 일단 개발용으로 만들어진 언어고요. 두 번째로 인터프리터 언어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오픈소스죠. 자, 여러분들이 파이썬을 구글에서 검색하시면 이 내용들을 굉장히 많이 접하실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한 번씩 설명을 드릴게요. 개발용으로 만들어진 언어, 말 그대로 이제 개발용으로 제작이 됐고요. 그래서 파이썬으로 이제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흔히 몇 번쯤은 들어보셨을 언어들, 예를 들면 C, C+, C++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자바 이런 것들이랑 이제 궤를 같이 하는 타입의 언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파이썬이랑 주로 같이 비교가 되는 프로그램이 R인데요. R이랑 비교했을 때는 R보다는 속도가 좀 더 빠르고, 그리고 원래 개발용 언어다 보니까 컴퓨터 기능을 사용하는 쪽에 좀 더 강점이 있고 R보다, 그래서 컴퓨팅 기능이 크게 필요한 것들, 예를 들면 뭐 딥러닝이나 머신러닝을 포함한 AI 개발이라던가 이제 그런 쪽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언어입니다. 두 번째로 인터프리터 언어가 무슨 뜻이냐면 쉽게 설명하자면 여러분들이 코드를 한 줄 입력하고 한 줄 결과를 한번 확인해보고 또 밑에 줄 입력하고 또 그 결과를 다 바로 확인해보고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 있는 언어예요. 이거는 사용자 편의성이 굉장히 좋고요. 이 뒤에 강의에서부터는 파이썬을 직접 코딩을 해볼 건데요. 거기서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오픈소스인데요. 이 오픈소스가 가지는 장점이 뭐냐면 우선 첫 번째로 파이썬을 사용하는 데는 아무런 비용을 지급할 필요가 없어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개인 개발자든지 아니면 기업에서 파이썬을 사용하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파이썬에 대해서는 전혀 비용을 지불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오픈소스 커뮤니티가 굉장히 커요. 그리고 오픈소스라는 특징 때문에 사람들이 누구나 파이썬 라이브러리를 개발을 하고 파이썬 개발에 참여를 할 수가 있어요. 파이썬 개발에 참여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왜 장점이 되냐면 굉장히 수많은 기능에 대해서 여러 사람이 각자의 아이디어로 라이브러리를 개발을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굉장히 특출난 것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사용할 수가 있고 또 커뮤니티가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인터넷에 예를 들어서 파이썬을 쓰다가 오류 코드가 발생하면 그 오류 코드를 검색하면 여기에 대한 해답을 누군가가 해줘요. 이게 정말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혼자서 파이썬을 공부하실 때도 전혀 막막함 없이 그냥 인터넷에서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손쉽게 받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좋은 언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파이썬의 컴퓨터 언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파이썬으로 컴퓨터한테 이제 어떤 명령을 전달하면 컴퓨터가 저희한테 응답을 해주는 형태로 진행이 될 건데요. 이 단계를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통합 개발 환경이라는 프로그램을 좀 같이 사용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파이썬을 검색하시면 뭐 주피터 노트북이나 아니면 파이참, 코랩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파이썬 개발을 도와주는 아주 훌륭한 도우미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조금 이따가 같이 한번 설치를 해볼 텐데 저희 교재에는 파이썬을 따로 설치하고 그 다음에 파이참을 또 따로 설치하고 주피터 노트북도 따로 설치하는, 코랩은 설치할 필요가 없어요. 인터넷에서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각자 따로따로 설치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진행을 안 하고 아나콘다라는 파이썬 배포 버전을 이용해서 이 주피터 노트북이랑 파이참을 한 번에 설치할 수 있도록, 그리고 파이썬까지 한 번에 설치할 수 있도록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나콘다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조금 더 드리자면, 아나콘다는 파이썬을 조금 더 관리하기 쉽게 만든 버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런데 파이썬을 좀 관리하기 쉽게 만든 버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나콘을 설치하면 기본적으로 통합 개발 환경 몇 개가 같이 설치가 돼요. 같이 딸려와요. 그 중에 주피터 노트북도 들어가고 파이참도 선택으로 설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요거는 개별로 설치를 하지 않을 거고요. 만약에 본인이 이거를 개별로 설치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으면 저는 개인적으로 아나콘다 설치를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걸 따로 설치하는 버전이랑 아나콘다를 설치했을 때랑 이 두 개가 충돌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나콘다만 설치하던지 아니면 뭐 파이썬이랑 파이참 이렇게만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시던지 하는 게 좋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파이썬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그냥 고민하지 마시고 아나콘다를 설치해서 파이썬을 설치해 주세요. 지금 제가 하는 방법을 따라서 아나콘다를 설치한 다음에 파이썬을 실행하는 것으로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이썬을 설치를 해 볼게요. 저희가 어떤 프로그램을 가장 쉽고 빠르게 설치하는 방법은 구글에 검색하는 겁니다. 구글에 검색해 줍니다. 파이썬. 영어로 쳐볼게요. 네, 그러면 이렇게 파이썬 org가 나오죠. 여기 들어가셔서 설치를 하면 되는데 저희는 이 파이썬을 이 파이썬 그대로 설치하지 않고 아나콘다라는 파이썬의 배포 프로그램을 통해서 파이썬을 설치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아나콘다라고 쳐줍니다. 이렇게 아나콘다를 검색하면 뱀을 제끼고 프로그램 아나콘다가 제일 먼저 뜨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만큼 파이썬의 영향력이 크다는 거겠죠. 네, 들어오시면 여기 오른쪽에 있는 아나콘다 distribution 들어가셔서 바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컴퓨터가 맥이라서 이 지금 사이트에서 OS를 인식하는 것 같아요. 바로 이제 맥 버전으로 아나콘다 프로그램 바로 맥 버전으로 설치할 수 있는 링크가 바로 떴고요. 윈도우를 쓰시는 분들은 아마 윈도우 버전이 뜰 텐데 만약에 뜨지 않으면 밑에 있는 이 윈도우 창을 클릭하셔서 윈도우 프로그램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그 사이에 여러분들이 윈도우에서 이걸 설치할 때 좀 주의하셔야 될 부분을 하나를 볼게요. 자, 뭐냐면 자, 여기서 아무 블로그나 하나 선택해 줍니다. 자, 여러분들 설치하시다가 윈도우 사용하시는 분들 이렇게 선택하는 화면이 나오면 이 밑에 것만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다운로드한 파일 가지고 설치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설치하는 거는 그냥 이제 다음 다음 누르시면 되고 이거 체크하는 것만 하나 신경 써 주시고 설치를 하신 후에 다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나콘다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아나콘다 이렇게 실행을 하시면 뱀 모양 마크가 뜨고요. 로딩이 조금 진행이 된 뒤에 자, 이렇게 아나콘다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이 화면에 나와 있는 것들은 전부 다 파이썬 개발을 위해서 쓸 수 있는 파이썬 개발 환경 툴들이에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주피터 노트북이 있고요. 그리고 밑에 스파이더라는 프로그램도 많이 쓰이고, 그리고 왼쪽에 여기 파이참 프로페셔널 있죠. 네, 이것도 쓰이고요. 네, 이것도 저희 교재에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RStudio. 네, RStudio는 원래는 R을 쓰도록 되어 있죠. 저희 아나콘다에서 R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 R을 사용하고 싶으시면 밑에 install 하셔가지고 여기서 RStudio 꺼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희 이제 지금은 주피터 노트북을 한번 볼 거고요. 자, 이거를 실행하면 어떤 식으로 화면이 뜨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거기서 뭘 할 수 있는지 같은 것들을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밑에 Launch 눌러주세요. 이렇게 인터넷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창이 열렸어요. 이게 주피터 노트북의 기본 화면이고요. 여기서 이제 주피터 노트북 파일을 생성하셔서 파이썬을 쓰게 됩니다. 파일 한번 생성해 볼게요. 오른쪽에 있는 New 누르셔서 파이썬 3, 여기 파이썬 3 눌러주시고, 자, 이러면 가장 기본 화면이 나타나게 되고요. 예시로 코드 하나를 입력을 해볼게요. A에 14를 넣고 실행 버튼을 누르면 자, 입력이 됐죠. 그럼 저희가 입력한 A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14 잘 나왔고요. 주피터 노트북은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다음 강의에서 여러분들이 파이썬으로 어떤 통계적인 분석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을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그 내용 설명은 주피터 노트북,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환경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나콘다를 실행하셔서 주피터 노트북에 직접 파일 생성하시고 그 다음에 한번 이렇게 입력까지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파이참을 설치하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화면에 제일 왼쪽 밑에 있는 파이참 프로페셔널이라고 적혀 있죠. 이거 유료 버전이에요. 그래서 유료 버전 말고 파이참 커뮤니티라고 무료 버전이 있어요. 이제 그거를 설치하시려면 밑에 install 한번 누르신 다음에 자, install을 누르면 이렇게 설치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지금 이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게 파이참 Professional, 그러니까 유료 버전이에요. 그래서 여기 왼쪽 위에 있는 JetBrains 여기 들어가셔서 검색, 여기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입력해 줍니다. 파이참 커뮤니티. 이렇게 하면 제일 위에 하나가 뜨죠. 이거 한번 눌러주세요. 여기서 다운로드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커뮤니티라고 있죠. 이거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한번 다운로드 받아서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 각자의 버전에 맞춰서 다운로드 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컴퓨터를 맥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맥에서 실리콘 칩, 그러니까 M1 칩을 사용하고 있어서 이제 이 버전으로 다운로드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아마 윈도우 환경을 쓰시는 분들은 여기에 바로 exe 파일로 여기에 바로 exe 파일이 뜰 테니까 그걸로 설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파이참을 써보고 싶지 않다, 그냥 여기 강의에서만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설치 진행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다운로드가 진행되는 동안 제가 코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교재에도 나와 있는데 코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교재에도 코랩이 나와 있거든요. 자, 코랩, 영어로 코랩 쳐서 들어가 주시고요. 자, 누르시면 제일 상단에 있는 프로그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코랩은 어떤 거냐면 설치 없이도 바로 파이썬을 온라인에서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첫 화면인데요. 네, 이거 한번 읽어보셔도 되고 여기 왼쪽 위에 있는 파일에서 새 노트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이러면 저희 아까 주피터 노트북이랑 좀 비슷한 형태의 화면이 뜨죠. 주피터 노트북은 이렇게 생겼었는데 코랩도 이렇게 입력하는 창이 뜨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을 똑같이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A는 14, 또 컨트롤 엔터, 컨트롤 엔터를 누르면 실행한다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코드 하나 추가해서 A 한번 보겠습니다. 이러면 14 잘 뜨죠? 자, 이 코랩의 특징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하드웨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컴퓨터 사양에 상관없이 이 코랩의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저희가 아나콘다를 설치해서 사용을 하잖아요. 아나콘다를 통해서 파이참을 쓰거나 아니면 아나콘다를 통해서 주피터 노트북을 사용할 텐데, 이 친구들은 설치를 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컴퓨터 성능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코랩은 거기서 자유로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마어마한 컴퓨터 성능을 갖추기 어려운 학생들이나 아니면 뭐 아직 뭐 좋은 컴퓨터를 사용하기가 어렵다, 아니면 이제 나는 수시로 옮겨 다니면서 이제 분석을 해야 한다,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이 코랩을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떤 컴퓨터로 들어가시든 간에 이 코랩에 접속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아이디로. 이 아이디는 구글 아이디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코랩이라는 기능 자체가 구글에서 제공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글 아이디만 있으면 어디서든 같은 성능으로 이제 분석을 할 수 있다는 그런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 코랩 내에서 성능도 뭐 어느 정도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교재에서 하는 분석들이 뭐 여기 어떤 뭐 세팅 값을 바꿔줘야 할 정도로 굉장히 큰 자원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한 가지 주의해 주셔야 될 부분은 코랩은 이 페이지가 제한 시간이 있어요. 우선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90분 동안, 그러니까 1시간 반 동안 여기서 아무 작업을 하지 않으면 끊겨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페이지 전체는 12시간 정도가 지속이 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입력한 코드가 아예 막 날아가 버리는 건 아니고요. 그거는 여기에 파일을 잘 저장만 해주시면, 저장 있죠? 저장만 해주시면 코드가 날아가지는 않고 이제 코드를 입력한 값들은 12시간 후에 초기화가 돼요. 그래서 뭐 굉장히 장기간에 걸쳐서 작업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이 코랩이 오히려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쓰면서 직접 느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조금 하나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자면 제가 A는 14라고 코드를 입력했죠. 그리고 A를 치면 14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A는 14라는 글자랑 이 A라는 글자는 남아있어요. 그런데 이 A를 14로 입력해서 A에 14가 입력되었다는 사실은 12시간이 지나면 날아갑니다. 그러면 제가 다음번엔 어떻게 해야 하냐? 이걸 불러와서 이 코드를 다시 실행을 시켜줘요. 그러면 A한테 14라는 값이 할당이 되죠. 이거를 12시간 단위로 반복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장기적인 프로젝트를 해야 하는 경우에는 이게 조금 불편할 수도 있는데, 뭐 단기로 단건 분석을 하거나 아니면 뭐 여기서 이 페이지 자체가 기억해줘야 하는 데이터의 양이 적은 경우에는 뭐 할 때마다 새로 실행시켜줘도 상관이 없는 정도의 수준이라면 코랩을 사용하는 게 굉장히 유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파이참을 마저 한번 다운로드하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파이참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New Project 누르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설치가 끝났어요. 네. 자, 저는 지금 설치가 끝났고요. 여기서 파이참도 마찬가지로 New Project 누르셔서 뭐 이것저것 설정할 게 많은데 이거 그냥 다 기본 설정 값으로 확인 하고 나면 이렇게 코드를 입력하는 창이 열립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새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마우스 우클릭하시고 New에 파이썬 파일 원리 원리 해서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새 파일이 생기죠. 지금까지 본 주피터 노트북이랑 아니면 코랩이랑은 조금 생긴 게 달라요. 뭐 얘는 좀 예쁘게 생겼고 제 기준엔 예쁘게 보이는데, 그리고 주피터 노트북도 아이고, 네. 꽤 이렇게 예쁘게 생겼는데 이 친구는 굉장히 굉장히 개발자 같죠. 이렇게 쓰니까. 여기도 똑같은 내용을 해볼게요. A는 14 입력한 다음에 A라고 치면 네, 파이참은 그 실행 단축키가 조금 복잡한데 실행하실 때는 여기 메뉴 줄에 있는 런 누르신 다음에 여기 첫 번째 메인 말고요. 두 번째 거 눌러주세요. 네, 이러면 제게 뭔가 에러가 났군요. 하여튼 실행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원래는 요 밑에 결과가 뜰 거예요. 그래서 파이참 이렇게 실행하시면 되고 원래는 요 밑에 결과가 뜰 거예요. 네, 파이참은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제 화면이 구성이 되어 있고 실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아나콘다 설치를 하면 오늘은 아나콘다로 파이썬을 설치해 봤고요. 그리고 교재에 나와 있는 세 가지 통합 환경, 세 가지 통합 실행 환경, 첫 번째 주피터노트북, 두 번째 파이참, 그리고 세 번째 코랩까지 저희가 직접 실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요 다음 강의에서는 주피터 노트북으로 여러분들이 파이썬을 실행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문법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